이천십일 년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 화석연료 사용으로 인한 기후변화 및 환경 문제. 이에 전 세계적으로 안전과 환경을 중심에 두는 에너지 정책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경주 지진을 겪으면서 원전 안전성에 대한 우려가 커졌고, 매년 심각해지는 미세먼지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화석연료 사용을 줄이고 재생에너지의 비율을 높여야 하는 상황. 실제로 우리나라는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이 다른 나라들에 비해 미흡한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정부는 이천십칠 년부터 안전과 환경을 중심에 두는 에너지 전환 정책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노후 원전의 수명은 연장하지 않고 신규 원전은 짓지 않는 방식으로 원전을 점진적으로 감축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노후화된 석탄발전소 네 기를 폐쇄했고 이천이십이 년까지 여섯 기를 추가로 폐쇄할 예정이죠. 발전소를 줄이기만 하면 에너지 발전은 어떻게 하냐고요? 답은 재생에너지입니다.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을 이천사십 년까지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에너지 전환 정책이 경제적으로는 악영향을 끼치는 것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재생에너지 분야에서만 천만 명이 넘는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추세를 봤을 때 우리나라 재생에너지 산업의 경제적 파급 효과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게다가 우리 정부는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신산업 육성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수소차 산업이 대표적인데요. 수소 경제 효과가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오조 원, 고용 유발 인원은 만 명에서 이십만 명으로 늘어나게 될 전망이라고 하니 이건 역시 기대해 볼 만하겠죠? 에너지의 구십오 퍼센트를 수입에 의존하는 나라가 에너지 경쟁력을 키우는 길, 국민의 안전과 환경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새로운 에너지 시대의 문을 여는 일. 이 모든 변화가 에너지 전환 정책에서 시작됩니다.